처음은 에이치앤엠.
아, 살짝 비침 있어? 음.
패스. 두 번째는 좀 더 힙한 곳. 형 취향 아닌데 데리고 왔어요.
딩딩 안녕. <laughs> 무관심이.
팔십칠 밀리미터를 갔는데 저의 스타일과 맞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못 샀습니다.
제 사심 채우기였어요. 캠퍼 독일군 사고 싶었는데 바로 품절 내더라고요.
아, 이쁘다. 확실히 아더에러가 약간 이런 빈티지 감성.
이거 이, 이쁜 것 같아.
모델들도 약간 너드한 애들 많이 쓰잖아.
음, 너드하면서 레트로하면서 여러 가지 무드가 다 섞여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는 어디를 갈 거냐면요, 남성복 브랜드 커스텀 멜로우 있는 곳으로 갈 겁니다.
아.
자, 들어가자! 이거 디테일 너무 귀엽지 않아?
어, 여기 안에 에어팟 주머니도 있다.
어, 진짜. 어, 진짜 에어팟 넣으려고.
에어, 에어팟 주머니 있어.
<laughs> 헐, 대박인데 이거? 홍대거리에 아무도 없어요.
아, 합정으로 가야지.
네.
합정은 어디로 가야 되지?
합정 짱구대디님 매장으로 와봤어요. 와, 진짜 멋있다. 찾았어요. 슬슬 컨텐츠 폐지가 나왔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약간 그냥 땡 브이로그 각 나왔습니다.
아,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컨텐츠 폐지!
작가 형아 차 타고 촬영 장소로 가고 있어요. 바로 안산천인데 아, 너무 예쁘게 보이죠?
좋아.
왜 좋다고 한지 기억이 안 나요.
스토리용으로 나 하나만 찍어볼게. 어깨 살짝 여기로 열고.
개인 작업물은 보통 이런 과정을 거쳐요. 뜨거운 여름의 무드를 레퍼런스로 잡았는데 날씨가 은근 흐려서 다른 무드로 찍히더라고요.
다행히 건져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정리 중입니다.
로봇 아니냐고. 집 가는 길 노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은 아침부터 연남동에 촬영이 있어서 홀리선 매장에 방문했어요. 홀리선 이십일 에프더블유 쇼케이스를 하는 날인데요. 흔쾌히 촬영 허락해주셔서 달려왔습니다. 쇼룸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미래에 제 쇼룸도 이렇게 운영하고 싶은. 오늘 제 착장은 시티 보이 룩인데 이 커스텀 멜로우 데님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품절이라 대체템 영상도 찍어보려고요. 포인트 셔츠는 이번 U 라인인데 예쁘죠? 촬영을 마치고 커피로 수혈 중인데 오늘 서울 날씨 너무 좋은 거 있죠? 이제 다음 대입남 촬영 전에 에이케이 백화점에 들려보려고 왔어요. 옷 보러 은근 가볍게 들리기 좋아요. 테라스도 있고. 일단 어라운드에 볼 브랜드가 있어서 왔는데 이젠 앤더슨벨이 없네요. 아니, 인사일런스도? 배고파서 백화점 앞에 국밥집에 왔어요. 뜨끈뜨끈.
이번 뉴발 신상인가봐요. 뉴발도 리뷰 안 한지 너무 오래돼서 <laughs> 합정으론 지하철 타고 넘어가려고요. 확실히 저한테는 이쪽이 볼 게 많아요. 대입남 컨텐츠가 잘 될진 모르지만 입는 걸 좋아해서 신나는 컨텐츠라 잘 됐으면 좋겠네요. 내려서 합정역 이 번 출구로 나왔는데요. 뭔가 세상 물정 모르고 서울 상경한 느낌. 바로 포터리 쇼룸에 도착했습니다. 최근에 쇼룸을 이사했다는데요. 인테리어가 넓고 편하게 되어 있어서 브랜드가 추구하는 무드를 봤다고 해야 할까요? 이런 캐주얼하고 깔끔한 옷들이 많은데 널찍이 서서 착장을 볼 수 있어서 그런지 옷의 착용감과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직접 와서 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오늘 제대로 뽕 뽑고 가네요. 손이 왜 이렇게 까매? 원단 쌓아놓은 것도 괜히 멋있는 거 있죠? 오다닥 오다닥. 화장실. 포터리 실물 보고 지릴 뻔했나봐요. 잘 참아서 세이브했습니다. 잠시 쉬려고 바닐라 라떼 마셨어요. 음... 나와서 집 가려는데 아... 담아야겠더라고요. 오늘은 아르켓의 초대를 받아 서울에 왔어요. 그 전에 좋아하는 패션 유튜버 땡땡님을 만나러 연남동부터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에스컬 넣어봤는데 어떤가요? 꾸준히 뵀지만 사무실 놀러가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급하게 연락드렸는데 초대해주시니 너무 감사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영상에서 봤던 익숙한 커튼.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정연대 갔다 오신 거예요?
어, 여- 여기가 광자님 사무실입니다. 어, 광자님 안녕하세요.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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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온 거예요.
오신 거예요? 가신 거예요? 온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어, 광자님 안녕하세요.
아, 아, 지금 미리 연락 주시지.
어, 아,
<laughs> 아, 아, 진짜 진작에 좀 초대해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지금 쌀국수 먹으러 갈까요?
아, 아, 네, 아, 네, 아, 쌀국수 바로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배고프시죠?
아. <laughs> 오, 뭔가 쌀국수 집 로고가 뭔가 홀리선 로고랑 비슷하네요.
아, 그러네요. 아, 아, 그런가요?
<laughs> 연남동 컨셉인가? <laughs> 아, 아, 네,
넘어가지 말라. 이게 진짜 큰 것 같아요. 같이 곁들여서 어, 많이 집혔는데 이렇게 해서 싹 먹으면 맛있습니다.
어, 네, 어, 네.
아르켓 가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네, 갔다 왔어요.
이번에 신상 보셨어요? 어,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좀만 더 고민해보자.
음, 아,
뭐 내 사이즈 누가 한 번에 다 가로채는 거 아니니까 또 아메카지 입던 사람의 코스를 접근하기는 힘든데 좀 더 접근성 있게 깔끔해질 수 있는?
음, 캐주얼한 옷들이 아르켓이 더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되게 좋더라고요. 안에 뭐 카페 같은 것도 있고.
음, 아주 카페 사람들 은근 많이 들리더라고요. 지금 제가 가는 곳도 그 커피번 메뉴가 새로 나왔다고,
아, 아, 아. 삼십칠 분인데
네, 길까지 친절히 알려주셨어요.
광장님 덕분에 편하게 가게 됐습니다. <laughs> 육삼빌딩 라이프 플러스 할 때 자주 갔었는데 그립네요. 이렇게 간편히 도착하니까 서울 살고 싶은? 늦어가지고 빨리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워크 자켓 이쁜데 가격 좀 볼까? 아, 아니네.
입어볼 니트들.
이건 짜임 때문에 포인트가 되는 니트네요. 원단이 헤어리해서 따뜻해 보이는 느낌이랑 시원한 컬러감 때문에 이질적인 느낌이 공존하는, 셔츠 살짝 나와주니 예쁜 거 있죠? 어, 이 하프 집업 넥라인 떨어지는 게 예쁘다. 어, 많이 얇네요. 이 니트는 사이즈를 어떻게 입을지 고민이네요. 셔츠가 기장감이 길어서 레이어드 할 때도 좋겠네요.
<laughs> 제가 평소에 자주 보는 짱구대디님이 계셔가지고 <laughs> 인사드렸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짱하, 반갑습니다.
<laughs> 짱아, 구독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나도 나가면 패션 유튜브 하고 싶다 해가지고 십팔 년도 그때부터 계속 봤어요.
패션 컨텐츠 하죠? 얼마나 본 거지 그러면? 완전 초창기지 그때가.
그, 네, 닥터마틴 추천하셨을 때. 네, 맞아.
잘 신고 있기 때문에 닥터마틴은 사랑입니다.
네, 너무 어색해가지고.
저도 근데 이런 거 잘 안 해봐가지고 다른 채널 처음 나오는 건 처음일걸?
<laughs> 제 채널에 짱구대디님이 나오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원래 잘 안 나와요. 저 비싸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좀 둘러보고 카페에 왔는데 스웨덴에선 시나몬 데이라고 한국의 빼빼로데이 같은 날이 있나봐요. 아르켓 앞에 팔십칠 엠엠 팝업 스토어도 하길래 들려봤는데 은근 예쁜 옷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김원중님과 러너님도 만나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응원도 해주시고 너무 친절하시더라고요.
아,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아르켓에서 선물도 받았어요. 곧 영상으로도 올릴게요. 아, 제길. 꼭 집 가려 할 땐 사당행이 먼저 오네요. <laughs> 그럼 이만 다음에 봅시다. 유바.